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이낙연 전 대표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다. 이재명 대표 사법리스크가 본격화되면서다. 그의 역할은 무엇일까? 돌아온 장고 이미지인가? 그의 컴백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아이뉴스24 매체 소식이다. 내년 봄에 돌아온다는 시나리오라고 해 초읽기는 조금 그렇다. 친이낙연계 인물들이 움직인다고 한다. 설훈 윤영찬 의원 등이 12월 워싱턴으로 가 이낙연 전 대표를 만날 계획이라고 전해졌다. 설 의원이 21일 중앙일보 전화 인터뷰에 가까웠던 의원들끼리 한번 얼굴이나 보자는 차원에서 가는 것이란 얘기가 이 전 대표는 내년 3에서 4월쯤에 귀국할 것이란 의미로 해석되고 있다. 문제는 이재명 대표에 관한 얘기다. 그의 낙마를 시간 문제로 본다는 당 내부 사정을 전하는 배경엔 대장동 수사로 이 대표 소환이 임박했다는 판단이 있다. 민주당 관계자를 전화 인터뷰한 아이뉴스24 매체는 이 대표가 당대표 선거에 나오지 말았어야 했다. 어떻게 될 것이 아니고 이미 어떻게 된 상태라고 전했다. 이런 변화된 상황은 대장동 사업 자금원이라 자처한 남욱 변호사의 폭로가 크게 작용하는 것으로 보인다. 2014년 대선 당시 선거자금 4억 이상 전달했다 등 이 대표 사법 리스크로 당헌 80조 1항이 거론된다. 사무총장은 뇌물과 불법 정치자금 수수 등 부정부패와 관련한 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를 기소와 동시에 정지하고 윤리심판원의 조사를 요청할 수 있다는 규정이다. 또 당헌 80조 3항이 거론된다. 정치탄압 등 부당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당무위원회의 의결로 거쳐 달리 정할 수 있다는 신설 규정이다. 소위 비명계가 나서고 있다는 관측이다. 김용 부원장 등이 기소돼 사무총장의 빠른 판단을 촉구한다는 매체 전언이다. 대표적으로 박용진 의원이 22일 CBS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김용 부원장 기소가 직무정지 판단 시점인 만큼 당헌 80조를 통해 이분들이 문제 위험이 당으로 이전되지 않게 하기 위한 두 번째 분리 대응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조응천 의원도 지난 21일 BBS 전영신의 아침저널에 출연해 당헌 80조를 언급하며 일단 조치하고 정치 탄압에 해당한다고 생각이 들면 당무위원회를 열어 예외로 인정하면 된다는 식이다. 이재명 대표 본인이 기소될 경우가 심각하다. 당헌 80조 직무정지 적용할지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킬지 갈림길에서 민주당이 심하게 요동을 칠 거라는 예측이다.
이때가 지난 대선 경선에서 패하고 1년간 미 유학에 나선 이낙연 전 대표가 등장하는 시점이 될 수 있다는 매체 평가다. 과연 이 전 대표는 1년간의 유학을 다 채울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매체가 던졌다. 다만 이 전 대표 외에 민주당의 인물이 없다는 얘기인지 이 점도 궁금하다. 이 전 대표 정치적 역량이 전국적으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근원적 의문이다. 대선 경선 때 나온 광주 전남권 지지 세력부터 곰곰이 따져보는 게 순서인 듯 싶다. 정치적 기반에 대한 냉철한 판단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얘기다. 단지 이재명 대표 대안이란 얘기는 맞지 않아서다. 개딸들의 극성 팬덤이 던진 수박 이미지도 가벼운 사안이 아니다. 그래서 한때 실력자의 복귀란 의미에서 쓰던 돌아온 장고 이미지가 연출될까 궁금하다. 기왕 돌아온다면 화려한 복귀로 그에 걸맞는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는 떠도는 얘기가 있어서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지바오.com.